박연은 조선의 궁중아악을 발전하기 위하여 음악을 배우는 아동의 선발 기준을 세종에게 상소하여 허락하였다. 그 내용은 세종실록에 세종 14년 1432년 관습도 감사 박연이 아뢰기를 이제 동남 11세 이상인 자로서 악을 익히는데 지금은 비록 쓸만할지라도 재주를 이룬 뒤에 이르러서는 체모가 장대해져서 다시 쓸 수 없으니 청컨대 8세 이상 10세 이하를 골라 쓰게 하소서 하니 그대로 따랐다. 박연의 상소에서 어린 나이에 쓸만하더라도 재주를 이룬 뒤에는 체모가 장대해져 다시 쓸 수 없다 하여 궁중에서 종묘·사직 조회 연향 등 궁중의례 수행하는 기능 인력 수급에 주안점을 둔 것이다. 박연은 체모가 장대해져서 다시 쓸 수 없다 하여 성장기 변성기의 음색과 체격의 확대로 동작이 무뎌지는 것을 고려하여 예술성의 확장보다는 궁중음악을 위하여 어린이의 음악 양성은 소모성으로 본 것이다. 박연은 궁중에서 동남을 쓰는 이유는 유연한 발성과 의례적 단정한 것에 치중하면서 유년기에 음악을 수련하여 어릴 때부터 음악을 가르쳐서 국가 의례의 안정적 운영에 인력 수급의 효율성을 목표로 하였다. 박연의 상소를 세종이 윤허한 것은 대중적인 음악을 사랑했기 때문에 나온 결정이 아니라 궁중의례 음악 인력 관리의 논리를 전개한 것이다. 박연의 상소로 어린이 중심으로 음악을 익힌 것은 음악의 저변 확대 목적을 두지 않은 것은 분명하므로 어린이는 예술 가능성 주체가 아니라 관리 가능한 인력 자원이었다. 따라서 박연의 상소는 예를 구현한 국가 질서를 가시화하는 장치로 활용할 뿐 음악의 저변 확대, 예술성의 심화, 개인의 음악적 예술적 성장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다. 이에 비하여 청풍 성열연인 우륵의 음악성은 신라의 대학으로 승화하여 향악이 융합하여 발전한 것과 조선시대 궁중음악의 예악에 치중한 것과 대비된다. 음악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참소리에 조선의 궁중악 대궐에서 울리도다. 궐밖에 대중음악은 메아리가 울리네.